안녕하십니까, 주식투자티비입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한 주간 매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 제가 찍어볼 영상은요, 우리가 주식 투자함에 있어서 기술적 분석상 가장 중요한 매매 기법에 대하여 핵심적인 내용, 저만의 노하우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종목을 찾으면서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을 한번 찾아봤어요. 근데 이 제주반도체 속에서 어떤 기본적 분석을 제외한 나머지 기술적 분석상 어, 예시로 들기가 아주 적합한 종목이었고요. 이 종목에서 어, 우리가 핵심적인 부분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거를 어, 잘 이해하시고 보신다면 주식 투자함에 있어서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거예요. 첫 번째, 자, 역대급 거래량과 함께 이백사십일 선 돌파. 이 구간이죠. 자, 지우고 이 구간이죠. 이 구간. 이 구간에 역대급 거래 대금과 함께 이 역배열 구간에서 어, 이백사십일 선 이 구간이죠. 이백사십일 선 돌파, 돌파가 나옵니다. 돌파가 나오고 그 다음에 자, 외봉 상태에서 자, 외봉이 만들어졌죠. 그리고 다시 주가는 눌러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급등 후 외봉 상태에서 이평선 정배열을 만들고 횡보 구간이 필요해요. 자, 이평선 지금 정배열 구간으로 들어왔죠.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이백사십일선. 그렇죠. 정배열 구간으로 진입을 하고 어, 이 구간에서 횡보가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이 앞에 있던 앞선 매물대들을 받아줘야 되는 모습이 나오죠. 자, 어디까지인지 한번 잡아볼까요? 자, 이 구간 보세요. 자, 여기서 급등이 나왔고요. 이십, 이백사십일 선 돌파가 나왔고요. 그리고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왔죠. 이때 거래 대금만 해도 거의 천이백억에 가깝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시가총액 이천이백억인데 천이백억에 가까운 역대급 거래 대금과 함께 외봉상 끝나는 흐름이 나왔어요. 그러면 자, 외봉상 끝나는 흐름은 잘 나타나지 않아요. 쌍봉이 나오든 보통 외봉으로는 급등이 나오고 끝나지 않, 않는단 말이에요. 대부분이. 그리고 난 뒤 이제 이평선 여기가 역배열 구간이었죠. 근데 여기서 정배열을 만들죠. 정배열을 만들고 횡보가 들어가죠. 삼 개월 동안, 삼 개월 동안 여기 있는 매물대들을 받는 구간이죠. 이렇게 따라붙었던 매물대를 받는 구간이고, 정배열 구간에서 이제 세 번째 이제 돌파 매매 구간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중요한 위치는 이 구간 있죠. 이 구간과 지금 여기 있는 이 구간들이 되게 중요한 위치예요. 한 이런 구간, 이 정도 구간, 사천오백 원, 사천칠백 원대가 되게 중요한 가격대란 말이에요. 근데 이 구간에서 지금 돌파가 나오죠. 앞서 자, 거래량보다 적은 돌파가 나오면서 지금 이 중요한 고점, 이 구간 제일 중요했죠. 이 구간을 뚫어줬어요. 뚫어주고 장대 양봉을 만들어 버립니다. 상한가에 안착을 했죠. 그러면 이 구간에서는 돌파 매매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에서 매수를 가담할 수 있었겠죠. 그러면 돌파 매매가 나왔어요. 그리고 난 뒤 이제 돌파 매매 이후에는 이제 추세, 상승 추세 구간이죠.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우리가 눌림목 매매 구간으로 잡을 수 있어요. 이십일선 저는 보통으로 잡거든요. 이십일선을 잡고 이십일선에 일단 이격도가 좁아졌을 때 이런 구간에서 저는 매수를 들어간단 말이에요. 매수를 들어가고 이제 다시 한번 이런 상승이 나오죠. 상승, 이런 상승. 그러면 이격도가 벌어졌을 때 저는 이십일선이 이제 무너진다면 저는 보통 이제 수익 실현을 하죠. 이십일선이 깨지지 않는 이상은 저는 이제 쭉 들고 가는 편이고요. 그러면 이 구간은 돌파 매매 구간이고 상승 추세 눌림목 매매 구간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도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겠죠. 수익이 창출될 수 있고, 그리고 난 뒤 상승 추세 구간에 진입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탈하죠. 이탈하면 팔아야 되겠죠. 우리가 이 구간에서 보세요. 이 구간에서 이 종목이 이 상방으로 다시 한번 세 방 쳐줄지, 그 다음 아래로 빠질지는 아무도 몰라요. 근데 우리는 이 구간에서는 진입은 할 수 있다. 진입을 해볼 만한 구간이다. 맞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진입이 가능했고요. 또 그 다음에 추세 자체가 하락 추세로 전환된다면 어, 적은 손실로 바로 손절 처리하시면 됩니다. 자, 추후의 움직임은 또다시 한 번 더 큰 어, 상승이 잠깐 나왔지만 이, 이 구간에서 상승이 나왔지만 보통 어, 하락 추세로 이어나갈 확률이 높죠. 이런 하락 추세로 이어나갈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추세 자체를 추세를 잡으시고 이 추세가 무너졌을 때는 잘라줘야 돼요. 잘라줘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자, 그리고 난 뒤 이제 자, 다시 한번 눌러준 뒤 추세를 또 만들어줬죠. 그리고 다시 한번 이십일선 이탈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십일선에 안착을 했을 때 또 매매를 여기서 추가적으로 매수에 가담하셔서 이만큼 수익을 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선 추세가 깨졌을 때는 바로 매도가 나와야 되겠죠. 매도가 나오지 않을 시 하락 전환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구간이 추세 변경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볼게요.
자, 다 지우고 볼게요. 자, 추세 변경 구간이 이 상승 추세가, 자, 이 상승 추세가 있었고 하락 추세 이후에 다시 상승 추세가 있었죠. 그런데 여기서 이십일선 이탈이 나오잖아요. 여기서. 그러면 이 뒤로는 이제 하락 추세인 거예요. 추세. 추세 하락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제가 항상 말씀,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는데 상승 추세에서 매매를 하자. 상승 추세에서. 상승 추세에서 매매를 하자. 하락 추세에서는 매매를 하시면 안 된다. 자, 여기서 이제 상승 추세가 이 구간이 끝나고 하락 추세로 전환되는 구간이에요. 여기서. 그럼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면 안 되겠죠. 자, 매수는 언제 하냐? 하락 구간이 끝나는 지점, 쌍바닥. 자, 이게 지금 상승 추세가 나왔고 그 다음에 다시 하락 추세가 나왔죠. 근데 하락 추세를 깨, 깨주는 거예요. 여기서. 자, 보세요. 하락 추세를 이 쌍바닥으로 저점을 높이는 쌍바닥이 만들어지죠. 이 구간에서. 이, 자, 이 구간에서 저점을 높여줘야 됩니다. 무조건. 이 구간에서 여기 나왔던 앞선 저점보다 사천백육십 원대보다 여기 뒤에 나오는 사천삼백 원대에서 저점을 높여줍니다. 이 포인트가 중요하고요. 여기서 이제 쌍바닥이 나왔다면 이 구간에서 우리가 바닥이라고 확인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날 시가가 영, 마이너스 영 점 이이 퍼센트 시작해서 고가가 상한가에 안착했습니다. 그러면 이게 분명히 이날 어, 아침부터 이제 이런 모습들이, 이런, 이런 모습이 나왔겠죠. 이런 모습이 나오다가 쌍바닥이 확인되고 사람들이 어떤 설정을 통해서 이제 이 종목이 뜨게 된다면 매수에 가담을 해서 이런 장대 양봉으로 상한가를 만들어 버렸겠죠. 그러면 추세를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다시 반전을 시켜 놓는 거예요. 반전을 시켜놨기 때문에 다시 이 구간이 왔어요. 이 구간이 왔다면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추세, 추세 매매죠. 추세 매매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이런 자리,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직까지 이 이십일선이 올라오고 있는 중인데 조금 더 조정이 이제 월요일날 캔들을 보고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거고요. 매수 이후에 이 친구는 이렇게 누르면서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는 어떤 모습이 나올까요? 자, 그 다음에 모습은 이거예요. 또다시 돌파 매매입니다. 돌파 매매. 이런 구간, 중요했던 구간이 있죠. 이 구간을 여기서 돌파를 해준다면, 여기서 돌파를 해준다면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겠죠. 상승 이후에 눌림목 매매가 진행이 되면 되고요. 그렇죠. 그러면 이 종목에서 제가 봤다는 게 어떤 거냐면 함축되어 있는데 모든 게 다 나와 있어요. 보세요. 자, 차, 어, 차트상 이평선 역배열 구간에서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백사십일 선 돌파가 나왔어요. 이백사십일 선 돌파가 나왔고 외봉 상태에서 외봉 상태에서 이 이평선 정배열 만들어주고 횡보 구간이 필요하거든요. 횡보가 나왔어요. 횡보가 나온 뒤 어떤 모습이 나왔어요? 횡보가 나온 뒤 직, 중, 중요했던 직전 고점 돌파가 나오죠. 여기서 이 구간이죠. 이 구간이 어, 이런 중요했던 구간들, 이 구간이 여기서 돌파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돌파가 나온 뒤 그러면 돌파 매매가 또 진행이 되겠죠. 돌파 매매. 그리고 난 뒤 추세, 자, 상승 추세 눌림목 매매, 이런 구간에서 매매가 가담을 할 수 있다. 그렇죠. 그리고 난 뒤 다시 하락 추세가 나왔고, 짧은 하락 추세가, 그리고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을 했죠. 그러면 상승 추세 눌림목 매매를 우리가 또 여기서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그리고 난 뒤 자, 이런 추세죠. 추세가 나오고 이십일 선 이탈이 다시 나오죠. 나오면서 여기서 무조건 잘라야 됩니다. 자르는 게 맞고요. 아니면 이 부분에서 이만큼 힘들어집니다. 육 년 동안, 아, 육 개월 동안에 이런 모습들이 나온다면 힘들어지고요. 하락 추세 전환이 만들어지고요. 이렇게 추세가 만들어지죠. 그리고 난 뒤 하락 추세가 끝난 지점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쌍바닥이 나온다 그랬죠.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쌍바닥이 나오는 겁니다. 쌍바닥이 나오는데 쌍바닥이 나올 때 저점이, 직전 저점이, 어, 현재 저점보다 더 낮아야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난 뒤 다시 상승 추세가 나오죠. 상승 추세에서 눌림목 매매 가능하겠죠. 눌림목 매매 가능하고, 그 다음에 어떤 걸 준비해야 될까요? 자, 돌파 매매죠. 이 구간, 이 구간들 여기서 다시 눌러준 뒤 돌파가 나온다면 이런 상승이 우리가 또 나올 수 있겠죠. 그 돌파 이후에는 다시 눌림목 매매로 전환하시면 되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종목을 제가 보면서 어, 이거는 함축적으로 좀 많은 것들이 들어있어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어떤 제마, 저만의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이 차트 기술적 분석상 제가 설명드려 봤고요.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본인 기, 어, 본인의 매매 기술을 만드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영상 참고하셔서 꼭 한 번 더 복습하시기 바라고, 자, 구독자님들 대박 수익 나시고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